안녕하세요.
오늘 처음으로 뵙겠습니다. 네, 저는 루너고요.
저는 A입니다. 저 영어 A 아닙니다. 그냥 영어 A로 할까?
네, 진짜 이름은 따로 있고요.
A야.
왜 이름은 저는 루너. 예, 카메라 하는 얘는 A인지 말해드리겠습니다. 그냥 알다시, 음, 모르겠지만 지금 제가 소개하면 제가 누구겠습니까? 제가 형입니다. 그리고 얘가 동생이고요.
그런데 저는 너무 까물, 까불림, 음, 까붑니다. 이 쓰레기통 조심하고 지세요.
어쨌건 저는 어, 루미너스여갖고 이거 뭐야?
이거 쓰레기통이지 뭐야.
야, 마 이게 왜 쓰레기통이야 이거. 네, 일단 이 맵은 태미가 직접 만든 네, 그것입니다.
응.
그 연구실. 그래서 아주 신기한 연구 제품이 많고요. 그 연구 제품을 소개하기 위해 네, 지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찾아뵙죠?
이거는 인챈트 테이블이고요. 인챈트 하기 위해 만들어진 건 맞습니다. 그 상자들은 있지만 엔더 상자도 있고 상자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위층을 보신다면 상자가 꽉 차 있는 게 맞습니다.
직접 다 정리한 거 있나? 오!
이거 저가 다는 겁니다.
오!
<laughs> 이거 저가 다 해서 다는 겁니다.
오, 뭐야, 뭐야. 진짜 힘들 텐데.
그러니까.
우와, 이거 아니고. 헐! 대박. 야, 이거 하나.
응. 응?
이게 하나 이상. 여기 상자 봐봐.
괜찮아.
한번 봐보라니까.
버티기만 하면 돼.
어쨌건 이제 밖으로 가야지.
잠깐만, 위층.
아,
이 사다리 안 보여?
보이지? 그냥 옥상으로 가자.
이, 이 밑에는, 이 위에는 연구실. 그 연구할 때 만든 제품들이 많고요. 내려가서
제 이름이 왜 루너인지 궁금하시다면 저는
여기 왜 돼지가 있냐?
얘가 돼지야?
어.
야, 얘 주민이거든 임마.
이제야 여기 돼지가 있네. <laughs> 오, 니, 난다, 난다!
나 죽어!
죽어, 그냥. 어디 있어, 임마? 아, 아. 난다! 어, 너 점프해봐. 이렇게 점프하고 있어? 오, 헐.
어, 됐다.
<laughs> 자.
여기를 보시면 이제 레버가 있었죠? 레버를 당기면 광질하는 곳이 나오고요. 그건 안 보여.
어디, 어디? 보여줘.
아까 레버 있는 곳 당겨봐.
좀 보여줘. 응? 아, 여기. 아.
응.
음. 호, 호, 호! 오, 어디 광지랑. 오, 진짜? 죽, 죽는 곳 아니야? 여기도 좀 관찰해야지.
야, 아무것도 없어.
뭐야?
어두워.
아무것도 없다니.
기반암까지 다 갔어.
이쪽이 밤인데? 밝은 곳 아무것도 없네.
어, 광질을 안 해봤, 광질을 안 하니까 아무것도 없지.
밖에서 계속 소개하고 있어. 카메라.
근데 여기 어떻게 나갔지?
문으로. 어!
아니, 이렇게.
응? 응? 여기 왜 동굴이 있냐?
동굴 있지, 여기. 어, 여기를 보신다면 여기 냉장고 있고, 여기 돌아가는 문,
돌아가면 한번 돌아가. 어휴, 나 올라왔어. 호저, 호저, 호저. 아삿, 응.
어, 함정. 이 불의 신은 오르고, 이건 저 농장이고요. 이 신호기.
이건 뭐야?
응? 어떤 거? 함정이지 뭐, 그건 뭐야.
뭐 한쪽에 한쪽이 없어.
응? 내가 부신 거야. 여기 보시면 이 빨간 거 보이시죠? 이거요.
어, 탄알 같다.
응?
탄알.
어, 길거든? 지렁이야.
탄알 같지 않니? 아, 지렁이야?
아니,
얼굴. 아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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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,
불의 신 조심해. 여기 가면 물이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수영장이에요.
우와.
저기 보시면 의자가 있고
오, 갸라도스다, 얘.
갸라도스 맞거든.
어, 살려줘!
그리고 저, 여기는 레이저 감옥이고요. 이거는 저 A 연구실이요. 이거 저 A 연구실이고요. 이거 옆에는 뭐야?
엔더월드도 있네.
있지, 포탈. 연구실, 연구실인데 포탈이 없으면 연구실이 아니지.
나 속에 있어?
아니?
불의 신.
이거 브레신 아까 말했는데. 그리고 아니, 제가 키우는 동물 보여드리겠습니다.
갸라도스다.
갸라도스 얼굴 지나야 돼.
설마, 어? 야, 이거 어떻게 지나?
여기 이렇게.
응?
여기 이렇게. 여기 보면 소가 있고요. 어, 왜 돼지가 있냐?
응? 니. 어, 이제야 돼지 있네. <laughs>
맞아.
점프해. 아, 점프하라고.
알았어. 여기 보면 닭이 있고요.
좋았어. 자유를 찾으럼. <laughs>
여기 양이 있고요. 한 마리. 여기 돼지 있고요.
어디, 어디? 응? 알 나왔는데. 좀 알 나왔어.
그래?
요즘 다이아 값이 얼마나 비싼지 몰라?
이따가 크레, 이따 크리에이티브로 해서 다 꺼내면 되겠지. 자, 이제 루나 연구실로 출발하겠습니다.
다 속에 있어?
응.
우와!
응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제 연구실을 만들기 전에는 제가 퍼니돗이란 걸 설치했거든요.
일단 여기 있는 것부터.
거기에 제 발명품을 만들었습니다. 혜민아, 너 이쪽으로, 이쪽으로!
서명
이리 붙어봐. 이리 붙어봐. 빨리 와. 이따가 너가 다 실험 대상이야.
뭐야? 이건 사기야.
빨리 와.
난 카메라야.
여기, 처음. 여기야.
형아가 해.
여기 봐야지, 이름을.
근데 이거 서명미는 좀 지워주면 안 돼?
안 돼. 서명민 발명품 제일 호 별속에 칠십구.
근데 이게 좀 재밌어요.
쌍.
자, 이제 다시 레버를 당겨. 우와, 예!
이렇게 놓을 수 있는데 안 당기면 혜민아 다시 와.
야, 끼, 끼. 응?
다시 와.
예, 난 자유다.
다시 와.
자, 이제 형아가 들어가.
수리 좀 해야 되겠다, 야.
자, 이제 형아가 들어가.
응, 수리 됐어.
형아가 들어가라고. 난 카메라니까.
좋아. 서명민 발명품 제일 호. 어허. 지금 아프겠지? 아, 아. 역시 아프구만.
따라라! <laughs>
역시 이걸 계속 놔두면 아프고요. 이거는 네, 서명민 발명품 제이 호. 사, 죽음의 사랑 의자.
들어가, 들어가.
아, 일단 니 있어봐.
<laughs> 들어가!
아, 진짜 있어.
알았어.
이걸 이렇게 있으면 여기 있는 레벨을 올려서 네, 못 나가게 합니다. 그 다음은 떨어져. 아이씨. 네, 이런 기구입니다. 네, 도착을 했습니다. 마지막 이 퍼니교시에 있는 제 기구, 제 서명민 발명품 제삼 호. 네, 이름은 죽음의 거미줄.
이거 그냥 거미줄이에요.
야, 빨리 올라가.
보다시피. 자, 왜?
올라가. 아, 구경해야 될 거 아니야. 오늘 시, 지금 실험 대상 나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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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네. 야, 내가 여기 들어가면 이 레버를 내리는 거야.
응.
그리고 저기 밑에 있는 레버도 내리는 거야.
응. 응.
<clears throat> 내려. 이렇게 하면 못 나가고.
나와라!
네, 이겁니다.
용암이요!
태민아, 안녕. 나 보이니?
다른 말로 해서 개미집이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이 소리야, 임마!
<laughs> 개미지옥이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이!
안녕.
<laughs> 하이 바보!
짜짜짜짜짜짜짜짜.
<laughs> 하이 바보 먹지 토끼 괴물!
Hey, yo. You, hey.
잘 있어.
뭐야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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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야, 열어.
<laughs>
음. 태민아, 그, 그동안 즐거워. 아, 내가 못, 못, 못 나가. 그동안 즐거워. 이것도 뭐야?
진흙.
아!
<laughs> 아, 여기는
네, 지금 보고 있는 건, 야, 이쪽이야, 이쪽.
전설의 검.
여기는, 네, 제 연구실입니다.
여기 전설의 검 있고요.
네? 야, 그건 마지막에 보여주는 거야.
그래.
자, 일단 여기 이름을 보시죠.
빨리.
여기는 음. 서명인 발명품 제사 호 하늘을 날 수 있어.
내가 봐야 돼.
네, 그리고 희귀도는 영웅이고요. 퍼니 도시에 있는 그 기구들은 다 전설입니다. 여기를 열면, 네,
하늘을 날고 싶다.
여기 있어야 돼. 여기 위에, 바로 위에.
난 하늘을 날 거야. 난 하늘을 날기 위해 태어났다. 응?
그럼 날개 주마!
예! 이걸로 저기까지 갈 수 있었는데 실패했습니다.
하늘을 날 수 있어.
그거 전설의 검 아니야?
맞아. <laughs> 어흠.
이 도둑놈.
네. 네, 이거고요. 그 다음 발명품은 이거.
변기통.
서명민 발명품 제오 호 변기 일반이고요. 여기에 제가 여기에 네, 잘 보세요.
뿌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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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직.
야, 변기 눌러봐. 제가 이걸 넣으면 얘가 알아서 물이 내려갑니다.
음.
쭉 내려가죠. 제. 네, 이번엔 이거 서명민 발명품 제육 호 전설의 악기. 네, 이거는 뭐 그냥 악기고요.
저것은 그냥 불발사기 드래곤, 용암 발사기라고 하면 되네.
이거는 네, 영어는 그냥 제팩 엔더고요.
어, 예, 그래. 어.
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구독 좀 한 번씩 눌러주세요.
어.
그럼 바이바이.